그리고 정준호 씨가 이제 출연하는 거 관련해서 아무래도 이제 너무 친구로 유명한 거 아니까 나오는 게 너무 자연스럽긴 했는데 두 분 그 액션씬 촬영 비화 얘기도 좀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뒤에서부터 먼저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정준호 배우한테 시나리오를 주기 전에 특별 출연을 해줬으면 좋겠다. 근데 비중이 크다. 이전에도 제가 정준호 드라마나 이런데 카메오로 출연을 꽤 많이 했거든요. 정준호도 저한테 카메오라고 그러고 한 3주 출연하고 그랬거든요, 드라마를. 그래서 대본을 받아봤더니 아예 이름이 신현준으로 돼 있는 드라마 대본도 받아봤고요. 그래서 준호한테 언젠가 한번 제가 카메오 했을 때 당했던 것처럼 된통 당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품고 있다가 저희 사실 액션씬이 많다라는 것도 모르고 캐스팅이 됐고, 먼저 얘기하면 되게 부담 가질 것 같아서 현장에 왔는데 저희 무술팀 열 몇 분이 대기하고 계셨고 오자마자 훈련을 6시간 시켜서 액션씬도 찍고 해서 싸움도 많이 <laughs> 하고 하지만 정말 최선을 다해서 준호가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우리 액션씬 멋있게 나왔잖아요. 네, 그래서 하여튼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요. 저도 이제 정준호가 뭐 하자 그러면 선뜻 해주니까 준호도 선뜻 이렇게 해줘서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실 촬영 기간 내내 되게 옆에 못 있을 정도로 화가 많이 나 있는 <laughs> 상태였기 때문에 <laughs> 예, 근데 자기 변준호 역할 너무 변준호답게 잘해줘서 고맙게 생각을 하고요. 감독님이 이따가 말씀을 해주시겠지만 저랑 어머니랑 만나면 어머니가 항상 그 맨발의 기봉이 때 남해 다랭의 마을을 굉장히 그리워하셨어요. 그래서 야, 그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행복하니까, 우리가 촬영 때 행복하니까 그 행복한 감정이 고스란히 관객분들한테 전해지는 것 같더라. 맨발의 기봉이 영화 때를 보니까. 그리고 우리 무대 인사를 다닐 때 그때는 막 관객분들이 이렇게 둘, 둘, 둘 보통 이렇게 앉아 계시잖아요. 근데 맨발의 기봉이 같은 경우에는 가족이 와서 보시니까 5분이 이렇게 앉아 계시고 7분이 앉아 계시고 그런 모습이 어머니가 참 좋으셨나 봐요. 그래서 그런 영화를 한번 만들어 보자라고 이야기를 하셔서 저한테 이제 숙제 같은 걸 주셨죠. 그래서 귀신경찰을 기획하게 됐고, 기획을 하면서 엄마가 얘기했던 두 가지, 편안하게 웃겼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 영화 속에서 잠깐 영화 보는 동안이라도 가족애를 느꼈으면 좋겠다. 이 두 개가 저한테 숙제였고, 그 숙제를 막 감당하고 있을 때 제가 어느 유튜브에서 번개를 맞았는데 초능력이 생긴 사람들이 정말 있더라고요. 이게 실제 있었던 일이고 지금 또 일어나는 신기한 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소재랑 같이 해서 저는 이렇게 하찮은이라는 <laughs> 표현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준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약간 빈틈이 많다, 하찮다, 이런 능력이 있는데 좀 하찮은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하면 얼마나 재밌을까 하고 수미 어머니한테 이야기를 했더니 너무 재밌다 이래서 이제 이야기를 초고를 쓰게 됐고, 이제 그때부터 저랑 김수미 엄마를 염두에 두고 우리 김 감독님이 집필을 하기 시작을, 시나리오를 쓰기 시작을 한 겁니다. 네.
그 전극 같은 느낌으로 봐주셨는데요. 사실 이게 이 완벽한 코미디는 사실 감독의 의도와는 조금 아니었어요. 또 그럴 재주도 없고요, 저는. 그래서 물론 코미디 요소가 있지만 이게 가족에 대한 그런 어떤 그 갈등과 또 화해 이 부분에 좀 포커스를 맞추면서 재밌는 영화, 즐거운 영화, 이런 어떤 부분들을 좀 표현하고 싶었고요. 정말로 옆에 계시지만 뭐 가문의 영광 같은 그런 코미디는 사실은 제가 따라갈 수 없는 연출일 수도 있다 생각했기 때문에 제가 또 코미디에 특화된 감독은 아니었고 그렇기 때문에 신현준 씨뿐만 아니라 배우들한테도 너무나 과장되거나 너무나 오버되는 어떤 연기는 조금 자제를 많이 부탁을 리딩 때부터 했고요. 조금 이 상황이 주는 코미디의 형태로 가는 어떤 부분들을 생각을 해서 배우들이랑 많이 이제 대화를 했는데 캐릭터 분석도 하고 다행히 감독에 대한 의도를 잘 파악하시고 잘 따라주셔서 배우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요. 액션씬 같은 경우, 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좀 액션을 많이 찍어, 뭐 영화든 드라마든 많이 액션 장르를 많이 해봤는데, 조금 이 작품의 예산이나 일정에 대한 부분들이 좀 척박했던 어떤 부분에 비하면 굉장히 잘 나왔다 생각은 들지만, 제가 재밌었던 거는 막판에 신현준 씨와 정준호 씨의 결투 장면에 좀 기대를 많이 했어요, 사실. 왜 그런가 하면 뭐 신현준 씨도 아시다시피 액션에 이 젊은 시절부터 많이 이런 어떤 영화를 출연하면서 동작이 굉장히 좋았고 저랑도 물론 같이 했지만은 정준호 씨 같은 경우도 뭐 두사부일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또 여태 다른 영화에서 액션씬을 잘 보여줘가지고 조금 연습이 안 되더라도 잘 나올 줄 알았어요. 굉장히 막 날아다니고. 근데 막상 이제 50대 중반이 배우들이 넘어가다 보니까 제가 모니터를 보면서 야, 이 배우들 옛날에 20, 30대 정말 날랐던 배우들이 이제는 실버 액션이 되는구나. 그래서 사실 조금 수정을 조금 이 동작이나 이런 어떤 부분들을 조금 더 힘있고 강하게 좀 테크닉적인 부분들이 아니라 그렇게 조금 바꿨는데 오히려 그게 사실 훨씬 더 사실 감정이 좋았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테크닉한 어떤 액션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이 신현준 씨랑 정준호 씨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이 환갑을 바라볼 나이로 가까워지는데 액션씬 너무 힘들고 고생하셔가지고 감독으로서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수미 어머니랑 저랑 정준호 배우가 현장에서 우리 원래 김영준 감독님이 제가 87학번이고 88학번 그때쯤에 만났거든요. 그때도 점잖했고 지금도 점잖해서 영화가 되게 점잖게 나올 거라는 생각을 하고 귀신경찰 또 연출을 부탁을 드렸고 해서 저희가 처음에 생각했던 그 구성대로 영화가 저희들은 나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감독님이 <laughs> 점잖해서 점잖은 영화가 나온 게 아니라 저희 애초에 좀 이런 영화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그렇게 전극 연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그 라인을 잘 짚어가면서 끝까지 찍었던 그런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